지하철역에 도착했다고 해서 데리러 가는 길인데 지금 해가 져가지고 굉장히 걱정돼요. 남아공에 와서 밤에 나가는 건 처음이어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 모두 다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길.
걱정 많은 Jaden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접선샷. 여기는 샌튼역. Jaden은 어디 있을까요? 접선. 안녕.
빨리 꺼, 빨리 꺼. 진짜 오버스 땀 났어 방금. 나 어제 대전 바스켓에서 이렇게 하고 먹었거든 혼자? 말하면서. <laughs> 쳐다봐.
뭐하는 사람인가 하겠다. 오빠 그럼 가만히 있어봐. 아니, 아이폰이 인물 사진이 잘 나와.
좋다 되게.
우와.
우와. 역시 인간 셀카봉.
인생. 아, 어디야?
인생 대장했다. <laughs> 지금까지 계속 혼자만 이러고.
여기서 싹하면 되겠다. 이퀄샷 있다.
맞네.
근데 바로 앞에 있었네? 술 레이더만.
비행기에서 와인 많이 먹었어?
나 계속 먹어. 한 잔씩밖에 안 먹었어. 몸이 약간 조그매져가지고 조금만 들어가도 막 취하더라고. 너무 좋아. 가성비 좋아지고.
몸이 왜 조그매졌어?
어? 살 빠져가지고.
아 진짜? 살 빠졌어?
몰랐어?
나는 잘 몰라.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나도 살 많이 빠졌어. 너네도 못 알아봤잖아, 이것들아. 어? 지네도 못 알아봐도 무슨 난리야. 노답이야 진짜. 내 이름이 나왔어?
야.
자, 얘는 sesame chicken bowl, 레몬버터 소스로 양념한 깔라마리, 티본 스테이크. 아, 사람이 많으니까 음식 여러 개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너무 좋아. 맛있겠다. 맛있는 것 같아. 완전 미국 스타일.
남아공.
<laughs> 남아공이.
근데 남아공 소고기가 맛있다고 했어.
아 진짜? 여기 있을 때 고기 많이 먹어야 돼.
알고 보면 근데 이거 막 LA 갈비살. 고기는 미국 거 막 이러면서.
이 집 괜찮네.
이 집 바뀌었노?
이 집 잘하네.
잘하노 이제. 넬슨 만델라 광장입니다.
또 떠남 따라잡기에 이은 또 떠남 앞에서 주름잡기. <laughs> 지금 여기는 OR 땀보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또 떠남입니다. 근육을 좀 어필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지금 저희가 가우트레인에서 전세 냈고요. 제일 아프리카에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슝슝슝.
아, 여유 부리다가 비행기 놓치는 줄 알았습니다. 아, 진짜 개 힘들다. 지금 boarding 시작하는 시점이 왔네요, 다행히. 천만다행. <laughs> 10년 감수.
1시간 반을 달려서 잠비아의 리빙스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진짜 덥네요. 이제 아프리카에 약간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두바이보다 덥진 않아요. 여기는 약간 비자 사는 게 이슈고요. 출국 심사가 굉장히 오래 걸린대요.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이게 잠비아의 콰차라는 화폐인데 여기 10콰차짜리는 진짜 상태가 안 좋네요. <laughs> 1콰차가 100원이라고 합니다. 이거 10콰차는 1000원짜리네. 계산하기가 쉽다 여기는.
여긴 쉬워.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원짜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호텔 픽업이 왔습니다.
Go home. First time to Africa.
Yes.
Yes. Don't worry, we don't live in trees.
I look for living on tree.
No, there's no trees here for human beings.
<laughs>
It's hot here. I think it's 36 degrees.
세계 3대 폭포라고 하기에는 조금 초라해 보일 수도 있죠. 여기는 잠비아 쪽이고 나이아가라 폭포도 캐나다 쪽하고 미국 쪽하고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여기 폭포도 잠비아 쪽하고 짐바브웨 쪽하고 두 쪽이 있는데 지금 오늘 본 이 잠비아 쪽은 다소 수량이 부족한 쪽입니다. 빅토리아 폭포가 건기이기 때문에 약간 수량이 부족할 때예요. 근데 수량이 부족할 때는 래프팅도 할 수 있고 낭만의 수영장도 갈 수 있고 또 되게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빅토리아 폭포 짐바브웨 side 무지개 쩐다. 짐바브웨 side는 지금 좀 짐바브웨 side 지나오긴 했는데 물이 엄청 많아요. 우기 때는 짐바브웨 side, 잠비아 사이드 모두가 완전 물로 가득 찬다는 거죠. 근데 사진이 잘 안 나온다고 물안개가 많아가지고.
Good morning. <laughs> 저희는 오늘 4시간 동안 래프팅을 하러 갑니다. 이게 처음 해보는 래프팅인데 코스가 거의, 코스명이 뭐가 있었죠? 코스가 많았는데 악마의 변기통, 천국으로 가는 계단, 악마의 목구멍, 무슨 세탁기도 있지 않았나?
악마의 변기통. 컵밥이 많았다. 악마의 목구멍. 악마의 세상.
악마의 세탁기.
악마 시리즈.